음, 여기는 영상각 나오는 타워. 제가 여기 올 줄이야. 왼쪽으로 회오리. 여기 피다면 대머리 된대요. 안 돼, 내가 대머리가 될 수는 없어. 아, 대머리들은 좋겠는데? <laughs> 뭔가. 아, 제작자 캐릭터로 왔어야 돼. 대머리인 거 보여주면 안 되는데. 아, 죄송합니다. 친추는 안 돼, 너너. 아, 그냥 친추 받아줄걸. 생각해보니까 업데이트 해가지고 이백 명까지 된다고, 된, 된, 될 거, 된다고 했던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, 아, 제가 깜빡했어요. 음, 여기 가서 회오리, 회오리, 뭐야? 회오리, 회오리, 회오리. 아고, 뭐가 있는데? 아, 지름길 쏠려다가 대충 왔어야지. 아무거나. 이름이야. 잠깐만. 아무거나. 일단 빨리 올라갈게요. 지름길 그냥 써. 제작자는 대머리니까 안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떨어졌어. 안 되겠어. 진짜 저 이번, 이, 빨리 갈게요. 이, 다 보고 싶은데 뭔가 무서워요. 오씨, 이거 뭐야? <laughs> 저거 뭐예요? 왜 이렇게 흔들려? 자, 음, 떨어졌똥. 크크크크로 빙뽕. <laughs> 크크크크크로 빙뽕이. 저는 분명, 아, 타이밍 레전드나. 아, 백종이 제가 진짜 저러고 싶어서 저런 게 아니거든요. 타이밍이에요, 이거 타이밍. 어, 흐짜, 흐짜. 어, 이제야 됐네.
여기 지름길 있을 거야. 저기, 저기는 무조건, 음! 어, 왜 태초마을이지? 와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와, 태초마을이야. 아닌데, 이거. 와, 태초마을이야. 아닌데. 아, 어, 어차피 대머리 되게 이, 이, 이거는 무조건 돼 있거든요. 어, 나 또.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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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자, 여기 올라갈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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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뭐지? 와, 저는 평면, 음, 사람, 아니, 그냥 시민이기 때문에 여기서, 음, 지름길 안 쓰고 갈게요. 뭐야, 뭐야, 뭐 없었는데요? 뭐야, 뭐야. 아, 아, 이게 헐 났네요. <laughs> 그래도. 이거 진짜 헐 나왔는데요? 이건 아니에요. <laughs> 아, 짠, 짠. 다음은 대머리니까 내 정체를 들킬 순 없지. 자, 후! 안 되겠다. 저 일 인칭으로 갈래요. 이게 역시 빨라요. 저한테는. 어려워요, 근데. 가기가. 왜 잘하지? 아, 분명 원래였으면 떨어져야 되는데, 저렇게. 오, 빨라요, 빨라. 잠깐만요, 간지러가지고. 끌짝끌짝. 여러분, 제가 그림 못 그린, 그림 그린 영상이 있잖아요, 그거. 그 항상 잘, 항상 잘 먹고, 항상 잘 자고, 항상 잘 나고, 잘 울고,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노래. 제가 그림 그린 건데, 그냥 너무 예, 뭔가 잘 그리면, 잘 그리려 하면, 뭔가 잘 그리려 하면 오래 걸리고, 그냥 대충 그리면 빨리 돼서 그냥 대충 그렸습니다.
자, 자. 아니, 이제 컨텐츠가 생각 안 나요, 여러분. 어째요? 똑같은 영상들만 할 순 없잖아요. 옷만 바꾸고. 센스, 음, 청바지 춤을 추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. 추, 출 수가 없어요. 와, 내가 떨어진 거 다 와요. 다 와간다. 자, 여기 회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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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오리. 이거 사라지는 블록이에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랜만에 해가지고 기억을 까먹었어요. 자, 영상각 나오는 타워인데 이거 영상각 나오겠죠? 그러니까 여러분 구독자 많이 넣으세요. <laughs> 아니, 그림 그린 영상은 좋아요가 많은데 구독은 딱 한 개 됐어요. <clears throat> 말이 돼요? 아, 여기 무조건 대머리 되는데요. 뭐, 난 대머리잖아, 어차피. 오, 쉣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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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두두, 두두, 두두. 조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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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러워, 간지러워. 이걸 살았어요. 와, 간지러워가지고, 그리고 있다가 갑자기, 어, 가는 거예요. <laughs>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누구한테 잠깐만 한 건지. 호로, 호로, 호로. 음, 음, 잠깐만요. 약간 눈이 간지러워가지고. 호. <coughs> 호. 여기 구멍에 안 빠지게 조심. 방방. 방방. 응? 저거 무조건 안 될걸. 안 되네. 어? 여기에선 되거든요. 근데 여기에선 안 돼요. 무조건. 가자. 안 되는 거 뭐. 자, 해보고 싶긴 한데 무조건 떨어져가지고 태초로 떨어질 것 같아서 겁이 나서 못하겠어요. 아니, 좀 전에 어떤 사람이 저거 타고 갔잖아요. 어차피 머리 밖에 들린 거 아니에요, 설마? 아니네. 와. 아니, 아니야, 아니야! 뭐였죠, 저? 와. 와, 그래도 초록으로 떨어진 게.
죽었어. 여러분 죽었어요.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? 한 번만 대머리 한번 대볼까요? 제가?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일부러 떠는 거 아니야 방금. 아, 진짜 제가 최선을 다해서 가볼게요. 좀 전에는 거의 최선을 안 했고 그냥 <laughs> 가고 있던 거고, 이번엔 최선을 다해서 해볼게요. 어허, 아하하. So you can. 아니, 아니, 여기서 또 말고 처음부터 처음부터 대감기. 응? <laughs> 뭔가 이상한데? 시작은 항상 다 이런 것처럼 엔딩은 마침 승리한 것처럼 겁내지 않고 마음을 속일래 내 모양대로. 이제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아. 어디에서도 내 마음 지키기. 오해받을 땐 자유를 맡겨둘래. 다 알게 될 거니까. 뜬뜬. 자, 떨어질 때마다 처음부터예요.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왜 멋대로 하. 시작은 항상 다 이런 것처럼 엔딩은 마침 승리한 것처럼. 아니, 아니다, 이거 말고 눈둔두두두 뭐야. 아이고, 오늘만 I love 아이시대를 사랑해. 아, 잠깐만, 뚜. 그래서 둔둔두두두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고 더는 기타 한 번도 들지 못하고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아. 웃기지. 아, 그런데 오늘만 I love 아이시대를 사랑해. 나만 한도 말하고 후회하면 좀 괜찮을까. 아, love you. 무슨 노래 할까요? <clears throat> 이제 좀 음, 유행 지났지만 공인중독 해볼게요. 원, 투, 쓰리, 오, 네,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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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어쩌다 곧, 아니, 좀, 고작 그 마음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 뚠뚠뚜둔뚜 뚜루루루루루 딴딴따다다다다다다다다 딴딴따라따 딴딴따라따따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. 어쩌다 어떤 인사가 괜찮을까 한 번쯤 상상해봤어. 근데 오늘도 찬반하고 한 번 더 고민 중. 막상 네 앞에 서니 꽁꽁 얼어붙었어. 아, 까먹었어요. 아, 분명 잘했는데. 무조건 떨어지거든요, 저거. <laughs> 아니, 저거 무조건 죽거든요. 저 개모, 개노잼이라고 하면 안 돼요. 그러면 무조건 죽어요. 와, 나 운 좋았다. 와, 노란색에서 노란색으로 떨어지네요. 나 운 좋았다. 와, 이번 건 진짜 운 좋았다. 와. 오른쪽으로만 가면 되네요. 아, 재미없다. <laughs> 우와! 됐다. 됐어. 외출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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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, 외출이 하필 요거냐. 응? 너무 쉬운데? 아, 맞다. 나 이거 잘하지? 어, 보라 색깔? 음, 아니었네. 하얀 색깔 말고 여기서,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. 보라색이지? 어, 여기지. 역시 나야. <laughs> 아이, 아니! 어이가 없네. 제작자님 이거 다시 만드세요. 아, 진짜. 어이가 없네, 써서. 아, 내가 어이가 없어서. 아. 아, 어드민이라도 잠깐 저기까지 하게 해주셔야죠. <laughs> 응. 나는 무슨 말을 한 걸까, 대체. <laughs> 제작자가 없는데. 제작자가 내 팬이라면 그럴 리가 없어. 아니, 그럴 리가 없죠, 솔직히. 아파, 아파. 난 무조건 지름길. 사요나라 보크노 베이비. 떨어졌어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백바.